안녕하세요. 네, 저 오늘은 제가 궁금해서 갑자기 해보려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여기 자전거가 한 대 있어요. 이 안쪽에 자전거 하나 처박혀 있거든요. 여기 있는 이 박스를 다 꺼냈고, 이 자전거를 빼서 가지고 우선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꺼내왔고요. 네. 지금 오늘 해볼 거는요, 우선은 MTB 지금 이거 크랭크 세트 다 풀어놨습니다. 네, 크랭크를 풀어놨는데 오늘 해보려는 건요, MTB에 나오는 cleat이랑 로드용 cleat이랑 다르잖아요. 근데 갑자기 생각난 거는 엉뚱한 거죠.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가 그냥 집에다 방치해놓는 그 MTB인데, 크랭크 arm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요놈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요놈 때문에. 그래서 이게 안 맞아서 그런 걸로 알고 있으니까 어차피 똑같은 사각 비비예요. 똑같은 사각 비비라서 요놈을 뽑아다가 여기다가 한번 꽂아서 한번 저 cleat이 여기에 우선은 크랭크가 되면 되겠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하게 되면요, 우선은 크랭크 풀러로 풀어요. 우선은 요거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풀어볼게요. 8mm네요. 요걸 가지고 이 MTB에 꽂아줄게요. 맞네요. 하하. 맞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은 생각처럼 되는 겁니다.
우리 아들 이걸로 해서 돈을 번다니 참.
그리고 이제 여기 MTB 전용으로 되어 있던 요 볼트를 아까 이거 이렇게 되는 것도 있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체결해주세요. 이게 또 이가 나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됐다.
왜? 집에서 하은이 뭐라 그랬어?
신의 누님께서 조정의 정치 싸움에 연루되신 것을 어찌 지켜볼 수만 있겠소.
세자,
어마마.
이어오늘부로 세자와 빈궁의 일을 마무리하는
예.